사연 있는 살인사건, 오늘은 이천십팔 년 울산으로 갑니다. 오늘도 역시 판결문에 기초해서 판결문에 있는 얘기만 하는데요. 이게 소설도 아니고 영화도 아니고 실제 법원의 재판을 통해서 확인된 그런 내용들입니다. 놀랄 수밖에 없죠. 우리 곁에서 실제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동안 사연 있는 살인사건 통해서 삼십 년 절친 살해하고 성기절단한 사건, 의대 포기한 공대생의 외삼촌 토막살인 사건 등을 다뤘는데 끔찍하고 흉악한 살인사건입니다. 그런데 그 배경에 뭔가 있어요. 그래서 마음을 좀 복잡하게 만드는 그런 사건들을 모아서 사연 있는 살인사건으로 구성했습니다. 자, 오늘 사건 역시 참혹한데요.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이일에 울산 동구에서 어, 남동생이 누나를 흉기로 찔러 살해한 다음에 시신을 아주 참혹하게 훼손했습니다. 의붓남매였어요. 그리고 나이가 좀 있습니다. 남동생은 사십이 세, 누나는 사십오 세인데 부모가 재혼하면서 가족이 된 겁니다. 어, 그래서 그, 어, 남동생이 의붓 누나를 살해하고 사체 훼손한 건데, 그럼 배경이 뭐냐? 일단 돈입니다. 동생이 잡혔어요. 잡혀서 털어놨는데 돈 문제로 다투다가 홧김에 살해했다. 네, 돈 문제인 건 맞습니다. 맞는데 문제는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돈 문제 이전에 뭐가 있었냐? 성매매. 성매매 시도가 있었습니다. 아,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지? 의붓남매 사이에 사십 대인데 도대체 무슨 얘기지? 자, 힌트를 하나 드리면은요. 너는 내 빨대다. 판결문에는 니는 내 빨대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상당히 놀라운 배경이 있는 사건입니다. 자, 이 누나의 딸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아니, 엄마가 그 외삼촌 만나러 갔는데 집에 안 온다 이러면서 시월 십이일 새벽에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자, 신고를 받은 경찰이 출동을 했죠. 그래서 이 동생의 아, 집 동구에 있는 울산 동구의 한 아파트인데 들어갔어요. 문을 열었어요. 네, 그랬더니 어, 여기 그 이 사람 있지 않냐? 그랬더니 집에 없다고 했습니다. 근데 뭔가 좀 불안해 보여요. 뭐 좀 수상해요. 그래서 경찰이 집에 들어가서 확인했더니 아, 참혹하게 살해돼서 어, 이렇게, 이렇게 훼손된 그 시신을 발견한 거죠. 흉기에 찔려 사망한 겁니다. 그때가 십이일 오전 다섯 시 오십 분인데요. 현장에서 당연히 이 의붓 동생은 잡혔죠. 경찰 조사에서, 조사에서 돈 문제로 다투다가 홧김에 살해했다고 진술을 했고 구속됐습니다. 경찰 역시 아, 두 사람이 평소에 돈 문제로 갈등을 빚었다라고 확인을 했는데, 그런데 더 감춰진 게 있어요. 사실 이 시신 훼손의 경우에는 이 숨기기 위한, 즉 살해 사실을 숨기고 어, 처벌받지 않기 위한 목적으로 어, 이렇게 시신을 훼손하고 또 버리기 용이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경우에 따라서는 복수, 응징, 네, 이런 보복, 아, 이런 차원의 시신 훼손도 있죠. 네. 이 사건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단계적으로. 첫 번째는 끔찍한 살인, 또 사체 손괴, 토막살인입니다. 네. 두 번째는 니는 내 빨대다. 육 년 동안 이억을 뜯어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성매매 제한 입막음. 자, 이 판결 내용 다 들으시면 아, 세상에 이런 일도 있구나, 세상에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게 될 겁니다. 자, 판결문으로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살인인데요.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일일 오전 여덟 시경에 벌어진 일입니다. 이 누나가 동생 집에 갔어요. 동생 집에 갔는데 동생한테 백오십만 원 달라 그랬습니다. 동생이 못 주겠다고 한 거죠. 그러니까 이 누나가 내가 주변에 그 얘기 다 알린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 얘기란 무엇인지 잠시 후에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동생이 참다 참다 이제는 더 이상 못 참은 거예요. 그래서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그래서 바닥에 앉아있던 이 누나를 위에서 덮쳐 누른 다음에 양손으로 목을 힘껏 조이고요. 또 이제 몸부림치면서 이제 그 저항하는 그 누나의 몸을 누른 상태에서 누른 상태에서 손을 뻗어요. 그래서 싱크대 이제 하단에 있던 식칼을 꺼내가지고 이미 탈진해서 이제 누워있는 피해자의 가슴 부위를 수회 찌릅니다. 그런데 그때 바로 사망하진 않았습니다. 누나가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아주 애원을 해요. 애원. 그만해라. 일일구 좀 불러줘라. 내가 자살 시도한 걸로 하겠다. 그렇게 애원했는데도 이 누나에게 동생이 이미 늦었다. 끝났다. 라고 말하면서 이제 멱살 부위를 잡아가지고 끌고 갑니다. 이미 뭐, 어, 완전히 제압된 상태죠. 네, 화장실로 끌고 간 다음에 몸 위에 올라타서 다시 목을 조르고 목 부위를 식칼로 이 회 그어서 결국은 목 부위 절창 그리고 가슴 부위 다발성 자상에 의한, 어, 과다 출혈로, 출혈로 사망하게 했습니다. 살인이죠. 인정됐습니다. 살인뿐만 아니라 또 다른 범죄를 연이어 범했는데요. 바로 사체 손괴입니다. 그날 밤, 어, 열 시 십 분경부터 새벽 한 시까지인데요. 아까 그 화장실에서 결국은 사망했잖아요. 어, 생각을 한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처리할까? 음, 다소 우발적으로 범행했기 때문에, 어, 살인 후에 어떤 그 처리에 대한 계획까지 세워놓지는 않은 상태였습니다. 자, 그래서 야산에 묻자. 아, 야산에 묻어서, 어, 좀 살인 사실을 은폐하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야산까지 가려면 또 사체를 또 훼손해야죠. 네, 잘라내야 용이하니까 식칼 그리고 접이식 톱을 이용해서 끔찍합니다만 오른팔, 왼팔, 오른다리, 왼다리 잘라냅니다. 그다음 팔다리 잘라내고요. 네, 그 다음에 몸통도 이 등분 하려고 배 부위를 절개했습니다. 네, 그리고, 어, 머리를 자르려고 식칼로 여러 번 내리쳤습니다. 네, 그런 상태에서 경찰이 왔고 결국은 잡히고 만 거죠. 자, 일 심 징역 이십칠 년 나왔습니다. 이십칠 년. 이게 보통 동기살인이에요. 그런데 사체를 손괴했잖아요. 이게 가중요소입니다. 또 잔혹한 범행수법 역시 가중요소죠. 이거 두 개가 작용해서 특별 가중영역. 이때는 권고형의 범위가 징역 십오 년 이상, 또 무기 또는 사형까지 가능한 거죠. 자, 이런, 이런 상황에서 법원은 징역 이십칠 년을 선고했습니다. 굉장히 잔혹하고 엽기적인 범행이다. 비난 가능성이 매우 크다. 피해자의 유족, 그러니까 딸이죠. 네, 유족이 한 명이에요. 딸입니다. 이 딸, 충격적인 죽음, 엄마의 죽음으로 인해서 정신적 고통을 호소하고 있다. 엄중한 처벌을 단언하고 있다. 그리고 이 유족과 외삼촌과 이 조카가 서로 합의에 이르지도 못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거든요. 징역 이십칠 년 나왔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 동생이 항소해요. 너무 무겁다. 형이 무겁다. 다 인정하지만 형이 무겁다 라고 항소하고, 어, 검사는 항소 안 했습니다. 자, 이 심에서 일 심 판결이 파기됩니다. 어, 뭐 아주 큰 변화가, 변화라고 하긴 그렇습니다만 징역 이십오 년형으로 이 년 내려갑니다. 자, 우리는 일 심 판결문의 요지를 봤잖아요. 자, 이번에 이 심 판결문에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이 나오기 때문에 도대체 이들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 잔혹한 살인은 맞죠. 사체 손괴했고, 왜 토막살인이잖아요. 끔찍하잖아요. 상상만 해도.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 네. 니는 내 빨대다. 그리고 성매매 제한, 입막음. 그 두 개가 도대체 어떤 내용인지 지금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자, 항소심 판결문을 보면은 이 들의 이 두 의붓남매의 어떤 그 사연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니는 내 빨대다. 누나가 동생한테 한 거잖아요. 말 그대로 빨대를 꽂고 쪽쪽 빨아먹었습니다. 뭘? 돈을. 자, 육 년 동안 이억 원을 받아냈어요. 이억 원을. 물론 이억 원을 아, 다 그냥 다 가져가 버린 건 아니고 명목상으로는 빌린 것도 꽤 많습니다. 하지만 안 갚아요. 뭐 투자, 뭐 사업자금으로 이제 그 받아가는데 이거 다 그냥 가져간 거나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천십이 년부터 육 년 동안 이억 원을 받거나 빌린 거거든요. 처음에는 한 번에 수십만 원씩 조금씩 조금씩 받았어요. 그러다가 그게 그 합해보면 일 년에 한 수백만 원 정도였는데요. 이천십칠 년 이 사건 벌어지기 일 년 전입니다. 자, 그때 결국은 수천만 원씩 받아갑니다. 사업자금 명목으로. 그러면, 그러면 돈이 많아서 준 거냐? 절대 그렇지 않죠. 아파트 담보대출로 수천만 원 받아주고요. 또 심지어 그것도 이제 안 되니까 대부업체에서 돈을 빌립니다. 그렇게 해서 의붓 누나에게 결국은 육 년 동안 이억 원을 이제 줬는데, 이 범행 삼 개월 전부터 또 돈을 달라고 하는 거죠. 마트 외상대금 갚아야 되니까 내가 삼백만 원 줘라. 또 줘요. 또 자동차 수리비 필요하니까 백만 원 달라. 또 줘요. 그리고 이날, 이날 백오십만 원 더 달라. 네, 원래는 주기로 했는데 왜, 너 왜 백오십만 원 주기로 하고 나 안 주냐. 누나가 동생한테 찾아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문제가 생긴 거죠. 안 줘요, 백오십만 원을. 그러니까 아, 이 누나가 동생에게 니는 내 빨대다 라고 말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동생이 아니 이렇게 육 년 동안 이억 원을 뜯어가 놓고 더 달라고 하니 도저히 못 참겠다 이러면서 어, 격정적인 살해, 그리고 또 그 후에 어, 사체 손괴까지 이어진 건데, 그러면 여기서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육 년 동안 이억 원을 뜯겼느냐, 왜 줬느냐? 아니 뭐 근거가 없잖아요. 이유가 없잖아요. 하지만 마지막, 아, 어쩔 수 없이 뜯긴 그 사정이 있습니다. 바로 성매매 제안인데요. 이거 좀 놀라워요. 음, 이 남매끼리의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엄마가 안 온다. 엄마가 외삼촌, 외삼촌 집 갔다가 안 온다 라고 경찰이 신고한 그 딸. 그러니까 어, 이제 조카죠. 네, 조카. 의부 조카가 됩니다. 이 조카에게 외삼촌이 성매매를 제안합니다. 네, 돈 줄 테니까 성관계 하자라고 말을 한 거죠. 당연히 거절을 했고 이걸 엄마한테 말했어요. 엄마한테 일른 거예요. 그랬더니 이 엄마, 의분, 어, 이제 살해당한 어, 의분 누나 입장에서는 이 의분 남동생한테 찾아간 겁니다. 너 이거 뭐 하는 거냐 도대체. 그러면서 약점을 잡은 거죠. 그 약점을 잡아가지고 계속 돈을 뜯어낸 겁니다. 육 년 동안 이억 원을 받아냈고 이게 그, 끝나지 않는 거예요. 지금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백오십만 원 받고 마지막에 이제 백오십만 원 달라고 했는데 안 주니까 넌 어차피 주게 돼 있다. 이거 안 주면 내가 다 말해버린다 이거 주변에. 육 년 동안 얼마나 괴롭힘, 괴롭힘 당했습니까? 네. 그런데 또 이렇게 하니까 참지 못하고 이렇게 참, 어, 끔찍한 살인 범죄를 저지르고 말았는데, 어, 이 이심에서 징역 이제 이십칠 년이 이십오 년으로 이 년 내려갔잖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피해자에게도 범행 발생에 대한 일말의 책임이 없지 않다. 결국은 일부 책임이 있다는 얘기죠. 자초한 부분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심에서 합의가 이루어져요. 일 심 끝날 때까지는 합의가 없었는데 이 딸, 피해자의 딸과 아, 이 피고인과 결국은 합의가 이루어집니다. 천만 원 주고 합의해요. 천만 원 주고. 그런데 이심 법원이 그거를 아주 중대하게 보진 않았습니다. 이 판결문을 보더라도 이 천만 원밖에 안 줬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실제로 이거 용서하고 선처를 구하는 건지도 모르겠다. 따라서 그 합의 부분을 중요하게 보진 않겠다라고 판단을 하죠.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피해자에게도 일말의 책임이 있고 또한 치밀하게 계획된 범죄가 아니라 격정적인 분노에 의한 우발적인 범죄 아니냐. 또한 어, 초범이에요. 전과가 전혀 없습니다. 게다가 협력업체에서 일하다가 열심히 성실하게 일해서 이 정직, 정직원, 정규 직원이 될 정도로 어, 굉장히 좀 모범적인 생활을 했다. 게다가 또 다 인정하고 반성도 하고 있다 라는 걸 반영해서 이 년 낮춰준 건데, 하지만 그렇다더라도 사람의 생명은 되돌아오지 않습니다. 한번 죽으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게 상응한 형벌은 당연히 있어야 하는 것이죠. 게다가 이 판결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피고인은 계모의 딸인 피해자의 가슴을 칼로 수에 찌르고 또 다른 사람에게는 내가 자살 시도한 것으로 보이겠다, 보여줄 테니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피해자의 목을 조르고 다시 목을 칼로 긋는, 이렇게 살해 방법이 너무나 잔인하다. 게다가 이렇게 좀 사지를 잘라내고 목과 몸통을 분리하려고 하고 배도 가르고, 매우 잔인하죠. 극심한 고통을 받으며 사망했을 것이다.
이런 부분들. 결국 어, 형량이 크게 내려가진 않고 이십오 년형이 선고되고, 어, 확정됐습니다. 자, 우리, 음, 일 심은 울산지방법원이고 이 심은 부산고등법원이었습니다. 울산지법, 부산고법인데 모든 살인사건은 끔찍하죠. 그리고 이 사건처럼, 어, 정말 흉기를 써서 끔찍하게 살해하는 경우, 어, 비난 가능성이 당연히 크고요. 또 그걸 넘어서, 음, 이유여야를 막론하고 이 사체를 굉장히 잔혹하게 또 이제 훼손했잖아요. 이거는 유족의 추모 감정을 또 훼손하는 겁니다. 따라서 엄한 처벌을 피할 수가 없는 것이죠. 게다가, 아, 갖다 버리기 위해서 이렇게 팔다리 자르고 머리 자르려고 막 내리치고 이런 거 역시 끔찍한 범행이기 때문에 중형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아, 다만 이심 판결문에서 지적하듯이 의붓 누나, 아, 물론 이 의붓 동생이 잘못을 했죠. 아니, 자기 딸한테 성매매를 제안했으니까 돈 줄 테니까 하자고 하면은 이게 용서하기 힘들죠. 하지만 그거를 빌미로 해서 육 년 동안이나 괴롭히고 계속 돈을 뜯어냈다? 이거 역시 정상적이진 않지 않습니까? 네. 결국, 음, 부모의 재혼으로 인연이 생긴 이 사십 대 의붓 남매, 대단히 비극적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의붓 누나는 피살됐고요. 살해됐고, 의붓 동생은 징역 이십오 년형을 살게 됐고, 이거 이제 마흔두 살이기 때문에 이십오 년 살고 나오, 이십오 년을 다 형기를 꽉 채우고 나오면은 거의 이제 칠십이 되는 거거든요. 네. 인생의 어떤 사십, 오십 대, 육십 대까지 다 사라져버리는 이런 상황이고, 그리고 또 이 동생, 아, 어, 딸이죠. 예. 어, 이 피해자의 딸 같은 경우도 천만 원에 합의를 했습니다만 평생 뭐 지울 수 없잖아요. 네. 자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것 같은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겠고. 네. 자, 오늘 뭐 사연 있는 살인사건, 이천십팔 년 울산에서 벌어진 이 의붓 남매 또 딸 간의 아, 참 끔찍한 사건 알아봤습니다. 역시 단순히 잔혹하고 끔찍한 살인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배경을 확인해 보면 어, 돈 문제네? 어, 근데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라 어, 육 년 동안 이억 원을 뜯어냈네? 근데 왜 뜯겼을까? 어, 성매매를 제안했네? 그 성매매 제안한 걸 알아서 약점을 잡고 돈을 뜯어냈구나. 결국 참 얽히고 설킨 이런 일들이 끔찍한 결과를 낳고 말았습니다.